2600승은 도대체 어떻게 한 건지.
판수로 올라가는 느낌.
저만큼 하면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이게 사람들이 풀매에서 연습하고 랭매 가서 진지하게 하는 거를 현박님 반대로 하지 않으셨을까?
아. 어우, 쉣.
오케이, 나이스. 역시 스타파워 패턴 오랜만에 맞으시니까 이게 기억이 안 나시나 보구만. 망했네. 나쿨. 아.
낙고 완치면 아파요.
아! 하단? 잡기?
아, 이거 죽었나?
레몬 스퀴즈. 우량각.
아니, 미친! <laughs>
아!
바로 내밀어. 나이스.
아, 타이밍 놓쳤다. 하단?
아, shit.
No exception.
No exception.
No exception. No exception.
Nice.
이런?
아, 뭐야, 미친!
어! 으아! 잡기?
풀고.
난?
아.
이 사람 이기는 방법이 뭐냐면은 내가 내밀고 싶을 때 한 번만 참아보면 돼요.
나이스.
오케이. 하나, 둘.
한번 참아보면 나풀이 나오게 돼 있어.
어.
무자비한 내간에 습격 들어갑니다.
나, 왜 투포 안 돼? 좋아요.
아이, 휴렛님이 말씀하신 게 딱 들어맞네.
나이스.
아니, <laughs> 잠깐만.
참아야 돼.
지겠어.
<clears throat> 나톨? 아니네. 아래. 아, 알고 있었는데. 좋고.
이 투포를 왜 자꾸 맞는 거야? 하단, 하단, 하단.
아, 자원했어야지. 아.
아, 커킥이라 괜찮다.
아플걸요?
괜찮나?
아, 씨!
뭐 이쪽을 죽이셨어?
투포를! <laughs> 잠깐만, 키가 이상해. 투포 했잖아.
아! 얘 광탈하겠는데?
어야.
와, 바로 개기시네.
막철?
뚜두따. 파크. 아, 이 패턴 좋아요.
아, 바로 가드 했으면 살았는데.
아, 저 신우종 파크 저것도 제가 알려준 거죠?
<laughs> 그쵸? It's over. 아, 패링 안 돼. 아, 잡기.
레몬 스퀴즈.
풀고. 아. 아, 커킹. 아, 취소.
하나, 둘. 아이, 횡이 잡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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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좀만 더 횡 됐으면은 다 잡았는데.
아, 파크 눌렀는데 이게 하이킥이 됐네? 중간?
벽 가면 죽죠?
맞죠?
나이스.
내가 죽었죠.
나
빠빠.
베스트?
됐어.
아.
아, 패링 짜라. One, one, two, 찍기. 하둘. 나쿨. 나쿨 좋아! 오, 뭐야. 바로 안 됐네.
낙풀을 하돌로 끊었다. 그러면 저 사람 낙풀 두 번 더 쓰거든요.
그런 걸 알려주시면은 안 되지 않나.
아, 벽 잡기.
아니 이거는 그냥 습관이니까. 뭐야 이거.
어우.
위로 굴러도 안 되는구나.
아, 진짜 탁타 왜 안 써요?
아이고.
<laughs>
땅, 땅,
아, 날리고.
오.
아, 안 돼.
레망레는 뭐다? 국룰이다.
아, 참.
나쿨? 안 하시네. 아래! 아, 나이스.
와, 바로 개기죠. 체스터 딜캐 없어요?
네, 체스 이거 디키 안 돼요.
중단 노젤 케어 해봐임.
아. 사기네.
아이고, 나쿨.
아이고. 아, 한번 참았어야 했는데. 뚝배기 한 번 더.
아이고, 양자. 아, 투포했잖아!
오. 아이고, 또 어디 갔어? 오, 방금 굉장히 멋있을 뻔.
아, 투포했잖아! 아, nice.
아.
격하고 계셨거든. 따랑, 따랑.
It's over. 아, 잡기.
라이트 오른잡, 아, 왼잡이죠?
어? 상단으로 오셨네? One, two, 네미시 거죠. Two. 아, 네.
어이구.
와.
요것이 이게 스타파워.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말리나?
잠깐만. 자원이 안 돼. 에너퍼 4?
아이고, 졌네.
아.
물론 대초 쓰면은 잡긴 하는데 반시계 한 끼 한 게 뭐야?
<laughs> 뭐야. 저게 뭐야? 뭔 기술이야? 처음 보네.
일단 진이 들어오겠다 싶을 때 반시계 돌면 할 수 있는 게 없긴 하거든요.
풀고, 아우, shit.
아니 왜 상대가 승단 켜져야 이게 잘하는 거지?
역시 과학. One, two, 찍기. Nice.
아이고.
나이스 터치.
아이고. 오, nice?
뭐야 이게.
아이고. 이게 뭐야?
막타 맞으면 건설사. 땅, 땅.
아, 벽자. It's over.
옆돌리기?
아 뭐해 바보야.
콤보가 저렴했어요?
오케이.
오, 나이스.
죽일 수 있어?
오.
아, 이것도 띄워야 되는데. 어?
뭐야.
어?
어, 내건 shit!
아유.
<laughs> 사륜안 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오잉?
세상에.
오잉?
야 억까당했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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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여기서 끝나나요?
뚝. 아!
아이고, 저기
앉았어.
원투 어퍼를. 여기서 한 번 더 과학을 보여주나요?
Oh my goodness. 아하. 터친 거 들키면 안 되네.
자세 하단 빠따 마이너스 13.
아.
13이요?
예, 예.
네.
조금.
아, 왜 내밀어. 아.
한 번 더 과학 시간을 보여줍니까? 미친 압박, 미친 압박.
풀고. Nice.
오?
와.
Nice! 오, 잠깐만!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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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와, 나 당연히 끝난 줄 알았어.
와, 저 진짜 필 남았네.
와.
133 말고 13를 했더라면.